안녕하세요. 딸기 소아청소년과의원 권현정 원장입니다. 오늘은 아이들의 성장 속도와 관련하여 중요한 정보를 드리려고 합니다. 일반적으로 아이들은 연령에 따라 다르게 성장하는데요. 이 세부터 사춘기 전까지는 연간 약 사에서 육 센티미터, 사춘기에 들어서면 칠에서 십이 센티미터까지 성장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아이가 매년 최소 사 센티미터 이상 꾸준히 자라야 정상적인 성장이라 볼 수 있습니다. 만약 성장 속도가 예년에 비해 떨어지거나 또래에 비해 작다면 성장판 검사를 고려해보는 것이 좋습니다. 이 검사는 아이의 손뼈 엑스레이 촬영을 통해 성장판의 상태를 분석하고 아이의 성장 잠재력을 평가하기 위해 사용됩니다. 에이아이를 통한 예상 키 계산도 가능하지만 이는 주로 외국의 데이터를 기반으로 하기 때문에 참고만 하는 것이 좋습니다. 실제 성장 가능성은 전문 의료진의 종합적인 판단에 의존해야 하며 필요하다면 성장 치료 프로그램을 진행할 수도 있습니다. 저희 딸기 소아과에서는 성장판 검사와 치료 방법을 자세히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언제든지 편하게 방문해주세요.